안녕하십니까. 전국기자협회 사무총장 국용호입니다. 오늘은 월요 브리핑을 여는 첫 시간입니다. 지난 한 주간 가장 핵심적인 사건만을 골라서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6월 6일 현충일에 문재인 대통령이 김원봉의 이름을 거론했습니다. 한마디로 정리한다면 대통령의 큰 실수라고 봅니다. 아무리 일제시대 때 독립운동을 했다고 하더라도 김일성과 함께 남침을 주도한 사람이 김원봉입니다. 6.25는 나라를 어지럽게 만들고 수많은 동족의 목숨을 앗아간 전쟁을 일으킨 사건이었습니다. 김원봉의 입장에서 보면 남침을 통해서 통일을 이루려고 했겠지만 전쟁은 휴전으로 마무리 지으면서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그러다 보니 일제시대의 영웅인 김원봉은 졸지에 남한의 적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남쪽을 집어삼키면 될 줄 알았는데 실패로 돌아간 것이겠지요. 김원봉은 장래에 일어날 일을 전혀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자, 다음은 20세 이하 축구 월드컵 소식입니다. 어린 축구 선수들이 하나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정말 멋진 시간이었죠. 이강인, 이광연, 오세훈 등 주전 선수들이 하나 되어 팀을 4강으로 올려놓았습니다. 예측한다면 우리나라가 결승에 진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욕심을 낸다면 우승도 합니다. 잘하는 선수들이 서로 칭찬을 해주는 모습이 너무나 아름다웠습니다. 세네갈과 8강전은 극적인 장면을 반복하면서 승리로 이끄는 것을 보고 우리 대한민국의 어린 선수들이 대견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다음은 정치인들을 향하여 한마디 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의원님들과 당원 여러분, 더불어라는 말이 얼마나 좋은 글입니까? 정말 글대로 실천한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자유한국당과 더불어 민주주의를 만들어 간다면 대한민국이 더욱더 안정감 있게 앞으로 나갈 것입니다. 북한 문제는 잠깐 접어두고 자유한국당과 친밀하게 지내면서 가진 자가 좀 양보하고 손해보시고 국민을 먼저 생각합시다.
또 자유한국당 의원님들과 또 당원 여러분, 당 이름은 자유대한민국을 줄여서 만든 것으로 보입니다. 대한민국은 자유가 있는 나라입니다. 더불어민주당과 함께 이 자유대한민국을 잘 만들어간다면 대한민국이 진정한 자유가 찾아올 것입니다. 글자 그대로 한번 실천합시다. 어린 축구선수들이 하나 되어 뛰니까 승리하듯이 정치인들이 서로 다투지 말고 하나 되어 이런 극적인 장면을 만들어 주시면 국민들이 용기를 가지고 더욱더 열심히 일할 것으로 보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자유한국당 조금씩 양보하고 국민을 먼저 생각한다면 조금 손해보면 어떻습니까? 양당 대표님 또 의원님들 하늘에서 보고 있습니다. 실천합시다. 하루라도 빨리 국회를 정상화해서 안정된 날을 만들어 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바른미래당, 민주평화당, 정의당, 대한애국당 의원님들과 당원 여러분들, 자기 당의 이름대로만 한다면 이 대한민국은 정말 아름답고 살기 좋은 멋진 나라가 될 줄 믿습니다. 더불어민주당에는 더불어가 없고, 자유한국당은 자유대한민국이 없고, 바른미래당은 미래가 없고, 민주평화당에는 평화가 없고, 정의당에는 정의가 없고, 대한애국당에는 애국이 없습니다. 정치가 정말 이름값만 제대로 한다면 더 좋은 나라가 될 것입니다. 함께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